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젊은 의사분들에게 뭐 음주, 진료 이런 얘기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일반 대중이 아닌 어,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의대생, 젊은 의사분들을 대상으로 어, 제작을 하겠습니다. 최근 한 종합병원 이십 대 의사가 당직 때 이제 음주하고 봉합수술을 하다 적발된 뉴스가 있었죠. 사실 제가 졸립지만 않으면 이런 중요한 좀 민감한 주제가 있을 때 바로바로 그냥 영상 찍어서 올리는 편인데, 사실 어제 이 기사를 보고 음, 어제는 좀 유별나게 졸립지도 않은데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 그냥 못 찍고 오히려 이제 남의 유튜브들만 엄청 이제 휘발성으로 보고 뭐 못 찍었죠. 그냥 잤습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예민한 주제인데 제 유튜브 채널이 이제 의사한테 유리한 주제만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제 의사 전체를 욕먹게 하는, 이제 싸잡아서 욕먹게 하는 주제를 어, 굳이 올릴 이유도 어, 딱히 없지 않을까 해서 이제 못 올린 거죠. 못 찍은 거지, 어떻게 보면. 사실 이제 극소수의 일탈 행위가 전체를 대변하지 않는 게 당연한데 대중은 그렇게 관대하지 않습니다. 그 와중에 또 의과 대학에서 정말 의학만 주구장창 가르치지 이런 이제 너무 당연한 걸 어, 딱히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에 제가 굳이 제 유튜브에서 어쨌든 이걸 보시는 어, 의대생, 젊은 의사분들께 좀 얘기를 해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어, 오늘 영상을 좀 찍어봅니다. 어쨌든 이제 설마 당직 때 무슨 일 있겠어 뭐 하면서 마시는 술 한 잔이 도대체 이걸 보시는 이제 의대생, 젊은 의사분들의 인생에 얼마의 가치를 갖는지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실 뭐 나쁜 건 하지 마라 백날 얘기해봤자 귓등으로도 안 듣죠. 예. 젊은 시절에는 이제 그저 남의 얘기일 뿐이에요. 저도 그랬고, 예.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 이십, 삼십 대에는 함부로 주식 코인 하지 말고 한창 본업 열심히 하면서 능력을 키워서 몸값이나 올려라. 이런 예를 떠들어봤자 못 알아들을 겁니다. 예. 아닌데 난 개돼지가 아닌데 <laughs> 근로소득 말고 불로소득도 쌍끌이 할 거다. 난 둘 다 할 거다. 이러다가 이제 쓴맛 한번 봐야 정신을 차릴 거고, 술 먹고 진료하고는 음주운전하면 진짜 인생 골로 간다. 돌이킬 수 없다. 해봤자 야 설마 딱 한 잔인데 뭐 그러다가 뭐 진짜 잣대겠냐 하다가 진짜 잣대는 게 이공삼공 인생사죠. 예, 저도 뭐 그랬고, 그렇게 뭐 철이 들 때까지 몇 차례 위기를 하늘이 도와서 넘어가면 정말 좋겠지만 언제까지 계속 행운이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인생이 훅 가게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그게 나쁜 건 아닌 게 여러분의 경쟁자들이 훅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서 여러분이 기회를 잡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분이 훅 가면서 여러분의 경쟁자가 기회를 잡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게 인생이죠.
어쨌든 무작정 꼰대처럼 하지 마, 나쁜 거 하지 마, 하지 마라면 그냥 하지 마라, 이렇게 막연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전 진짜 젊은 친구들이 조금 이해하기 쉽게 당직때 음주의 가치를 정말 이제 금전적인 가치로 환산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혹시나 이걸 보시는 비의료인이 있으시다면, 일반 대중이 있으시다면 왜 음주 진료가 형사처벌이 안 되냐, 환자의 입장을 생각해라 하시겠지만, 제 입장은 사실 이런 음주 진료, 마약 진료 등을 정말 강력하게 형사처벌하도록 법을 개정을 하시거나 제정을 하시고, 정말 이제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의료사고 같은 거를 오히려 좀 보호하는 법을 개정을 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근데 지금의 현실, 현실의 법은 어떠냐? 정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음주진료, 마약진료 이런 거에 대한 형사처벌이 굉장히 관대하고, 좀 정말 진료, 의, 의사가 신이 아니고 모든 일의 성공률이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의료사고에 대한 처벌은 오히려 강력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예, 그래서 그런 현실의 법이 정반대로 되어 있는 거를 개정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에요. 예. 음주 진료, 마약 진료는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이걸 보시는 거의 모든 의사분들은 아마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영상은 일반 대중이 아니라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의대생, 젊은 의사분들을 대상으로 좀 교육용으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신 여러분이 젊은 혈기, 이십 대 청춘을 정말 빻아서 보내고 있을 대학병원에서 당직 때 음주를 하게 될 상황은 크게 두 가지일 겁니다. 첫 번째는 의국 회식, 의국 행사가 있을 수 있죠. 두 번째는 정말 개인적이고 사적인 음주가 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일 번 상황, 의국 회식, 행사에서는 그냥 의국 자체에서, 어, 당직 근무자, 아마도 이제 일 년차, 이 년차가 될 텐데 참석을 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예, 뭐 예를 들면, 야, 고생하는데, 고생 많이 하는데 술은 먹지 말고 맛있는 소고기만 먹고 다시 들어가, 이런 식으로 배려하는 건 진짜 배려가 아니죠. 그 소고기가 비싸봤자 얼마나 비쌀 거고 맛있어봤자 얼마나 맛있겠냐 이거지. 물론 그 당시에는 병원 밖을 잘 못 나가기 때문에 소고기가 정말 먹고 싶을 수도 있겠지만 정말 인생 길고 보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렇게 소고기 몇 점 먹으러 나왔다가 야, 뭐 목마른데 맥주 딱 한 잔만 하고 들어가, 뭐 이렇게 권하게 될 텐데, 권하는 사람 있죠. 그렇게 권하는 거는 그 친구 인생 진짜 뒤지라는 것밖에 안 되고, 어, 정말 나중에 받을 그 친구 연봉을 생각하면 정말 진짜 젊은 친구, 창창한 친구 인생에 독 푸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회식 자리엔 과감히 제외해 주시고, 설사 선배, 교수가 부른다 하더라도, 맥주 한 잔 권한다 하더라도 단칼에 거절하세요. 아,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그 사람들이 여러분 인생 책임 못 져줘요. 예, 네가 뭔데 이러면 할 말 없어. 그 사람들도. 네가 뭔데 나한테 술을 권해. 물론 이제 오피셜하게 얘기하지 마시고 속으로만 생각하세요. 네가 뭔데. 진짜 맞아요. 예, 물론 가르쳐 주는 것도 가르쳐 주는 건데 아닌 건 아닌 거야. 예.
이게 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냐? 만약 여러분이 그렇게 윗사람이 권유하는 술을 마지못해서 마시고 당직 때 진짜 음주 진료해서 뭐 이렇게 사건이 생긴다, 문제가 생긴다, 백 퍼센트 손절당합니다. 예, 그 사람들이 여러분 책임 못 책임 못, 책임 못 져. 아니, 여러분을 쉴드 쳐주려면 사직서를 내야 돼, 그 사람들이. 예, 사직서 못 내죠. 예, 가족이 다 있는데 무슨 사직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을 술 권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모른 척 할 거란 얘기예요. 손절할 거란 얘기예요. 결국에는 누가 그 똥을 다 봤냐? 본인이 책임지는 거예요. 본인이 사표 쓰거나, 예, 뭐 해야지. 이거 진짜예요. 쉴드 쳐주는 것도 어느 정도 그 선이 있는 거고, 인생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다 각자 도생입니다. 그러니까 섣불리 선배들 말 막 다 들어야 되냐? 아, 개소리입니다. 들을 것만 들으세요. 아닌 거는 단칼에 거절하세요. 예, 아닌 건 아닌 겁니다. 순간에 기분 좋다? 기분 나쁘다? 기분 언짢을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기억 못해요. 예, 술 먹으면 기억 못합니다. 기억해도 어차피 제가 봤을 때 각자 인생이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서로 책임 못 집니다. 책임 못 지는 건 권할 필요도 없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걸 오케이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예. 이 현실입니다. 어쨌든 그렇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뭐냐? 당직 때 사적인 음주. 이게 제가 봤을 때 진짜 문제인 거죠. 모르겠어요. 이번에 나온 기사는 뭐 거의 연초라서 회식인지 개인 사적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모르겠어요. 시기상 사적이지 않았을까 생각은 하는데 그냥 쉽게 생각한 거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아, 솔직히 굳이 알아보지 않는 거지. 내 인생도 아닌데 그걸 내가 왜 알아봐줘. 후배도 아닌데. 어쨌든 사적인 음주는, 당직 때 사적인 음주는 뭐냐? 진짜 제가 봤을 때 겁대가리를 상실한 겁니다. 아직 병원에서만 갇혀 있어서, 갇혀 생활해서 온지, 온실 속에서만 고생하고 갈굼당하고 정말 곱게 가스라이팅 당해서 정말 잘 모르는 거죠. 바깥 세상이, 법적인 아니면 뭐 면허 정지 이런 세, 세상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지. 정말 본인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될, 어떻게 잣될지 전혀 모르는 정말, 정말 병신인 겁니다. 예. 욕을 안 하려고 싶은데 진짜 병신이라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차피 이런 식으로 욕해봤자 이걸 보시는 정말 이제 의대생 젊은 의사분들이 아, 설마 내 얘기겠어 하면서 감흥이 약할 수도 있으니까 액수로 말씀을 드릴게요. 음. 그래야 좀 요새 젊은 친구들한테 말빨이 먹히겠죠. 요새 맥주 한 병, 소주 한 병에 오천 원입니다. 열 병 못 마시겠지만 열 병을 마신다고 했을 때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나중에 여러분이 받고 싶은 연봉 얼마냐? 생각이 다 각자 있겠지. 진짜 잘 나오고 싶어서 공부만 오지게 해가지고 의대 와서 본과 사 년 진짜 개처럼 고생해서 시험만 오지게 보고 이십 대 다 날리는 겁니다. 이십 대 다 날리는 거지. 인턴 전공의 요새 월급 솔직히 얼마 할지 잘 모르겠지만 뻔해요. 진짜 빻아서 받는 건데 최저시급보다 못 받는 느낌. 야, 이제 법적인 책임까지 져야 돼. 옛날에 저랑은 다르죠. 이제는 전공의도 잘못하면 사법 처리되면서 면허 정지될 수도 있, 있는 거고, 물론 이제 법, 의료법적인 거는 뭐 아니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사법 책임까지 다 지는 거지. 그것까지 포함이 된 월급입니다.
아, 솔직히 얘기하면 요새는 전공의 특별법이 있어서 이런 얘기하면 진짜 꼰대라고 할 텐데 현실이야. 진짜 뭐 백 일 당직, 이백 일 당직 이런 것도 없잖아요. 예, 하루 쉬면, 하루 일하면 이, 뭐 하루 쉬는 거야. 근데 그 하루를 음주를 못 참는 게 말이 되는 건지 솔직히 저는 잘 이해가 안 돼요. 제가 모르겠어요. 이, 이 영상이 연구 박제되는 거니까 웬만큼 이제 세게 얘기를 안 하는데 오늘은 솔직히 진짜 참, 아유, 웃긴 거지. 하루 당직 쓰면 하루 쉬는 거거든. 근데 그걸 못 참어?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예. 어쨌든 밤새 일하니까, 이 박봉 받으면서 밤새 일하니까 너무 쉽게 생각해서 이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 안일하게 생각하면서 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세, 세 잔 되는 건데, 그래봤자 두 병 먹는 거고, 그러면 이제 만 원짜리 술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그 뭐 내 그 술 먹는 분위기는 액수로 측정이 안 된다? 그렇죠. 그만큼 하찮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 가격이 책정이 안 될 정도로 하찮은 술자리인 겁니다. 그 당직 때 몰래 몰래 마시는 게. 여러분이 면허 정지되고 그 면허 정지된 기간 때문에 전문의 자격이 일 년 미뤄지고 아니면 아예 못 받을 수도 있고 사직서를 내야 될 상황. 다시 일반의로 내려가는 거지. 또래보다 남들 그 원하는 과에 전공이 하면서 그거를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좀 다시 그렇게 빨간 딱지가 딱 붙는다? 다른 병원에서도 안 받아줍니다, 여러분. 예. 다 평판 더블 체크 다 들어가요. 예. 어쨌든 또래보다 일 년 늦게, 설사 뭐 받는다 해, 전문의를 일 년 늦게 받는다. 사회에 그 일 년 늦게 나가면 또래보다 못 받게 될 연봉이 얼마냐 이거예요. 예. 감이 안 오실 거예요, 지금은 제가 이런 얘기 해도. 어쨌든 자, 요새 이걸 보시는 젊은 친구들이, 의대생, 정말 젊은 의사분들이 본인이 정말 받고 싶은 꿈꾸는 연봉들이 각자 다 있을 텐데 그거 생각하고 의대 온 거 아니야. 요새는 다 그거 생각하고 온 거지, 제가 봤을 때는. 뭐, 뭐 저도 뭐 아니라고 할 수 없는 거고. 그거를 일당으로 나누고 시급으로 나누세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꿈을 꾸세요. 막연히 내가 얼마를 받을 거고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진짜 빻고 빻아서 진짜 개처럼 일하고 있네, 개처럼 공부하고 있네, 이게 아니라 정말 그 막연한 연봉이 아니라 시급으로 생각을 하라는 얘기예요. 구체적으로. 막연히 연봉 얼마, 난 얼마 벌 사람이니까 이 지금 전공의 때, 의대생 때 개고생하는 거 참아가면서 이 박봉 진짜 안일하게, 박봉이니까 나는 좀 대충 좀 해도 돼, 이렇게 안일하게 맥주 한 잔 괜찮겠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나는 내가 받을 시급이 얼마니까 난 시급 얼마짜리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정말 현실 감각을 좀 구체적으로 가지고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맞아. 그러면 그 함부로 그 오천 원짜리 맥주 소주에 여러분의 인생, 시급, 연봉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함부로 포기할 수가 없지. 오천 원짜리에. 아니 이걸 왜 지금 제가 이렇게 열받아서 얘기하냐? 제가 피덩이 같은 애 셋을 키우니까 확실히 알겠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젊었을 때는 그런 컨셉이 없는 거지. 겁도 없어 일단. 그리고 내가 받는 여-, 그 전공의 월급에 비해서 내 일 자체가 너무, 너무 빡세. 그러니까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아무튼 잔소리는 이제 좀 그만하려고 하는데, 진짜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이 꿈꾸는 연봉이 있을 거고, 그 꿈꾸는 연봉의 인생을 살려면 그만큼의 책임감과 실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연봉을 지속 가능하게 받을 수 있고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의사라는 직업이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고기학 이런 거 아니야. 그냥 프로스포츠 선수랑 똑같다고 저는 생각해요. 각자 능력에 따른 연봉을 받는 거고, 그러니까 과별로 좀 다를 수 있지만 그 과 내에서도 굉장히 베리에이션이 큽니다. 정말 그 과에서 최고 연봉을 받는 애가 있을 거고, 그 과에서 최저 연봉을 받는 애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거야, 능력에 따라서. 뭐 엔비에이나 프리미어 리그에 보면 다 연봉이 있어요. 그러니까 엔비에이랑 프리미어 리그랑 뭐 예를 들면 케이비엘이랑 케이비오랑 다 연봉이 다르지만 어쨌든 연봉이 높은 애들이 있고 낮은 애들이 있어요. 그 리그 안에서. 본인 몸뚱아리 자체가 연봉이에요. 의사도 똑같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노동 집약적이고 본인이 아프거나 문제가 생기면 연봉 빵원. 예, 몸을 못 굴리면 연봉이 빵원입니다. 그날부터. 그런데 그런 현실을 알고 나서도 그렇게 본인 몸을 함부로 굴릴 수 있겠냐 이거예요. 막 굴릴 수 있냐. 제가 봤을 때 절대 그거를, 그 현실을 알면 못 굴려요. 그러니 본인이 몇 년 뒤, 막, 막상 몇 년 뒤에요. 십 년도 안 걸릴 거야. 받고 싶은 꿈꾸는 연봉이 있으면 현재부터 그 시급에 걸맞는 생활을 하세요. 이건 진짜예요. 아니면 절대 그 연봉을 못 받게 되거나 받아도 몇 달 못 버틸 겁니다. 잔소리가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오늘은 하고 싶은 얘기는 정말 예전에 제가 의사의 고연봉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다는 얘기를 했는데 사실 얘기하기 좀 그래요. 왜냐면 너무 예민한 문제고. 근데 오늘 어떻게 보면 이 술 음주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조금 그 연봉에 대해서 좀 말씀을, 제가 가지고 있는 의사의 고연봉에 대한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능력이 되고. 그러니까 괜히 되지도 않게 오천 원짜리 술 마시고 진료 본다던가 음주운전 한다던가 하면서 진짜 헛짓거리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정말 후회하게 될 거다. 나중에 받을 연봉을 생각하면. 아시겠죠? 의사가, 어, 그냥 쉽게 쉽게 고연봉 받는 게 아닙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또 뵙죠.